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2021년 개선형의 모델로 준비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아 있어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제네시스 G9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사무실에 직접 30여 대에서 40여 대 보유하고 있으니까 G90 구매 예정이시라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중간에 차량이 마음에 들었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멀리 계셔서 못 오신다면 홈 서비스 실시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전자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는 21년 개선형 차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신차가 1억 1200만원의 고가의 모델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의 특징, 2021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 법인 1인 신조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신차 보증 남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고요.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208주에 9918, 직접 보유 차량 메모해 두셔도 좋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본넷 상부 모습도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고 돌팀 흔적 없는 청결한 본네트 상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라이트는 full LED adaptive 4점식 라이트, 2021년 개선형의 라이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4구와 함께 full LED adaptive 헤드램프와 함께 스마트 센스 패키지 around view까지 옵션이 되어져 있는 멋지고 좋은 차량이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오늘 21년 개선형의 차량에서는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내장되어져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셨다면 21년 개선형의 모델 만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까이 가서 휠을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휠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서 타이어도 약 내년 겨울까지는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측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측면부 확인해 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반짝반짝한 외관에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깨끗하고 좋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앞쪽 뒤쪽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조용하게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고요. 문을 열고 닫을 때 살포시 놓기만 해도 되는 고스도 도어 클로징 기본 탑재되어져 있고 하차감 느끼실 수 있도록 puddle lamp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깨끗하고 반짝반짝한 외관, 제 걸음걸이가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요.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컨디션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또한 60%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 다시 한번 보시더라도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고 문콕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후면부 와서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안전한 사륜구동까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빗길, 눈길 안전한 사륜구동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상부 모습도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널찍하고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곰팡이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없는 100% 무침수 차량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없는 100% 무침수 차량, 이렇게 이력까지 깨끗한 차량인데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 오늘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외판 교환 없는 차량, 무침수 차량 100% 기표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제가 이렇게 피부색이 비출 정도로 청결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판금 교환 없는 깨끗한 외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비춰봐 드려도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깨끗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2021년 개선형의 모델, 편안한 승차감 전자 서스펜션 되어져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오늘의 차량 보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은 보시는 것과 같이 하자 잡을 것 없이 깨끗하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실내가 정말 깨끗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습니다. 자, 실내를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시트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꼼꼼하게 보셔도 정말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요. 오늘의 차량 프레스티지 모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상단 부분 가죽 내장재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음 방지 기능에도 좋고 인테리어적인 요소에도 좋은 멋진 실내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 ambient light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7가지 색상으로 조절이 되니까 예쁜 색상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DVD 플레이어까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DVD 플레이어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사용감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트림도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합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 후측방 경보장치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부분은 전체적으로 청결하니까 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후석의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가까이 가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후석 좌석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착자 흔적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가 적용되어 있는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5대5 분할 시트가 아닌 5인승의 좌석을 확인하실 수 있어서 활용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에 듀얼 모니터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에서는 뒤쪽에 리무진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후석 rest 기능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 시 많이 찾아주시는 옵션 모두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렇게 옵션이 좋은 프레스티지 모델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뒤쪽에 도어 트림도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모델에서는 후석 메모리 시트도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고요. 원터치로 움직일 수 있는 뒤쪽에 창문 이렇게 이용해 보시고, 원터치를 한 번 더 하게 되면 뒤쪽에 프라이버시 커튼 전동으로 움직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도 깨끗하지만 후석 부분도 청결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편 넘어갔을 때 보시게 되면 루프 또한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에 테일 램프 또한 멋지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실내 부분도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뒤쪽 시트 또한 청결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Rest 기능이 좌측 우측 모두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 내장재 들어가져 있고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보겠습니다. Armrest 보시게 되면 라디오 조절 버튼, TV 조절 버튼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그 앞쪽을 보시게 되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준비되어져 있고 뒤쪽에 전동 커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LCD 창이 준비되어져 있어서 온도 조절, 아웃사이드 온도도 확인할 수 있고 풍량 조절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서 공조장치도 움직일 수 있고 내비게이션, 골프 스케줄, 부동산 검색까지 할 수 있는 다기능의 디스플레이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겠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보게 되면 walk-in 시트 가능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원격 시동 가능한 블루링크 서비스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고급진 실내 모습과 함께 천정을 보시게 되면 일반 천정이 아닌 스웨드 가죽 내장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천정, 깨끗한 천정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비흡연 차량, 담배 냄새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이니까 이렇게 깨끗한 실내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화장 거울도 준비되어져 있고 이런 손잡이 부분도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 가장 좋은 프레스티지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신차 보증까지 남은 차량이라서 더욱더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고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오토 윈도우 스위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와 차선 이탈 경보장치, 거기에 미끄럼 방지 VDC 버튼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보험료 할인 혜택 받아볼 수 있으니까 챙겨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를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발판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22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확인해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한 핸들 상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 시, 고속도로 운행 시 편안한 옵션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실내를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정확한 적산거리는 10만 7,396km, 5년에 12만 km까지 보증이니까 약 13,000km 가까이, 약 1년 가까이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사이드 뷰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풀옵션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쪽을 보시게 되면 최신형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속도계 안내와 차선 이탈 경보장치 안내, 후측방 경보장치 안내와 내비게이션 안내까지 편안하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다시 보여드려도 이렇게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과 유리막 코팅 시공한 차량인데요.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까지 한 번 더 시공한 만큼 더욱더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보시게 되면 큼지막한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확인하실 수 있고요. 풀 터치 스크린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만큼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이 많이 적용되어져 있고 운전자 보조도 이렇게 많이 되어져 있으니까 원하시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영상 조정도 이쪽에서 할 수 있고요. Active ambient light 실내 무드 조명 같은 경우에 밝기와 색상을 이쪽에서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원하시는 색상으로 예쁘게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차량 공기청정기 옵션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공기청정 모드를 이용해 보신다면 깨끗한 실내 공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공조기 버튼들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위치되어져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위치하고 있고 Drive Select, Auto Hold, Auto Stop, view monitor까지 빠진 옵션 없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어 노브를 보시게 되면 기어 노브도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일반키 2개와 카드키까지 총 3개의 차키가 준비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고요. 핸들 열선까지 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에 이런 옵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이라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2021년 개선형의 모델이라서 무엇보다 편안한 승차감, 전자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1억 1,200만 원의 고가의 모델인데요. 4천만 원대로 가성비 있는 가격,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2021년 개선형의 모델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무침수 차량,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 실주행거리 10만 7천 킬로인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1억 1,200만 원의 고가의 모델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2021년 개선형의 차량이기 때문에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활용도 좋은 5인승의 차량, 프레스티지 모델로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이 제격인데요. 무엇보다 가격, 정말 저렴한 합리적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4,650만 원입니다. 4,650만 원에 전국 최저가인 가격, 완전 무사고 차량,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2021년 개선형의 모델로 이렇게 안내해 드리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은 내부 외부 정말 깨끗한 만큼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홈 배송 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제네시스 G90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고요. 국산 대형차, 수입 대형차 모두 섭렵하고 있으니까 사무실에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고 2차 저차 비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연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